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연휴 전날에 뭐 소폭 하락 정도로 마쳤습니다. 아, 뭐 소폭 하락이기는 하지만 아, 최근 일주일간의 흐름이 절대 깨지지는 않고 마무리가 됐죠. 네. 그래서 오늘은 HLB테라퓨틱스, 에이치엘비 최대 주주의 주가 흐름에 영향을 받는데 뭐 일단 크게 받지는 않죠. 테라퓨틱스가 차트가 원래 더 좋아요, 에이치엘비보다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 여러분 그 에이치엘비의 리보캄넬리주맙의 폼 사팔삼 내용이 유출이 됐어요. 이게 테라퓨틱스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네, 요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보여요. 네, 그래서 아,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언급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due diligence 이후에 기술 이전 건에 대한 얘기는 지금은 좀 소강 상태임에 틀림없습니다. 음, 그런데 만일, 만약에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고 어, 뭐 내용이 없는 그런 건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이렇게 전개되진 않아요. 주가는 그냥 쭉쭉 밀리죠. 그렇지 않겠어요? 예, 그래서 이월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는데 주가 예상도 드려보고, 네, 그런 식으로 말씀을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확실한 실적주 하나 여러분들께 드리니까 요거는 꼭 놓치지 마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테라퓨틱스 바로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좋은 영상으로 쭉 제가 보답을 드릴 거예요. 네. 자, 테라퓨틱스. 자, 여러분 에이치엘비의 그 폼 사팔삼이 공개가 됐다는 의미는 이게 만약에 그 유출이 된 거죠. 유출. 공개라기보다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가 여러분 어, 잘 유지가 됐고 아래꼬리 길게 주고 마무리가 됐다. 외인 매매는 평상시와 똑같다는 얘기는 상당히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역시 뭐 최대 주주가 에이치엘비인 만큼 테라퓨틱스도 간접적인 영향은 받기 때문에 그걸 잘 봐야 되는데, 폼 사팔삼 내용이 이런 식으로 제가 원문 사이트를 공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 삼 페이지에 걸쳐서 두 페이지 반밖에 안 돼요. 과거에는 열 개였지만 이번엔 진짜 경미한 세 개입니다. 그죠? 네, 그리고 아, observation 원 그 부분에 오염건에 대한 문제가 나오기도 했는데, 이거는요, 바이오 의약품 쪽의 기업들이 승인을 받을 때 항상 양념처럼 통상적으로 등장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별거 아닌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열 개 중에 세 개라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경미한 건이다, 이렇게 봐야 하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예. 우리가 일라이릴리 사례도 이제 같습니다만은, 예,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도 역시 같은 개념으로 해서, 어, 그 보완 제출을 한 이후에 한 이십여일 이후에 바로 승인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에이치엘비 자체는 에이치엘비 그 쪽에 가서 제가 그 영상을 해놨으니까 그 한번 보시고요. 에이치엘비가 잘 버티고 흐름 자체가 괜찮았던 흐름이기 때문에 그 영향은 긍정적으로 받습니다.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요. 근데 테라퓨틱스 자체가 지금 재료가 소강 상태인 거는 아무래도 어, 에이치엘비 쪽으로 승인을 막바로 이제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관심이 쏠려서 그런 거 정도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여러분 테라퓨틱스의 주가 자체의 지금 현재 국면은요, 어, 우리가 가장 근래 들어서, 어, 십이월 달에 흐름하고 상당히 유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이때도 이십일선 밑으로, 어, 내려서 더 밑으로 내려갈 것 같았지만 다시 회복해서 시세를 크게 냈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도 이십일선 밑에 있지만 충분히 이와 같은 형태의 모습과 상당히 유사한 상황으로, 어, 그렇게 보입니다. 그걸 우리가 강점으로 생각해야 되고, 추세 자체도 엄연히 잘 유지가 되고 있고, 어, 연휴 전날 금요일 같은 경우 이제 만 천 원 근처에서 저점 딱 찍고 아래 꼬리 주고 또 올리잖아요. 그죠? 네, 이런 패턴을 우리가 분명히 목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수급으로 보면은 외인들이 물론 칠만 오천 주 정도를 순매도하는 것이 나왔지만 통상적으로 있는 외인들의 매매 정도다 이렇게 보이고, 신한 같은 창구는 여러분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죠? 음, 신한은 안 보이고, 신한 같은 경우가 안 보이는 이유는 얘네들도 주가가 뭐 밑으로 내린다는 보장이 있을 때 얘네들도 뭐 매도하거나 또는 위쪽으로 급등한다고 했을 때 뭐 매수하거나 이런 매매를 할 거거든요. 단기 매매를 위주로 하기 때문에. 근데 얘네들이 없다는 얘기는 결국 단기 매매를 할 만한 상황이 아니다라는 것을 신한창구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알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삼성 창구에서 한 칠만 사천 주 정도 물량이 나왔어요. 그죠? 네, 삼성. 음, 근데 삼성 같은 경우는 뭐 최근 한 달 동안에 그냥 팔구사구 한 정도의 매매만 있었던 창구인데, 어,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요, 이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가 이상합니까? 왜냐하면은 외인들이 칠만 오천 주를 금요일날 매도를 때렸는데 근데 외국계 창구를 보니까 관찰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도 국내 창구를 통해서 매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 창구를 통해서 어, 여기 매도가 칠만 오천 주가 나온 거고, 장 끝나고 나서 그것이 외인으로 이렇게 칠만 오천 주 순매도로 집계가 된 겁니다. 간단한 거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잘 응용하실 필요가 있는 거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외국인이 꼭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만 매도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국내 창구를 통해서 매도를 해요. 국내 창구를 통해서 매도를 하면 외인들이 매도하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장 마감하고 나면 알 수가 있다는 논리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참고하시고, 여하튼 삼성 창구에서 외인들이 삼성 창구를 이용해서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삼성 창구 우리가 참고 좀 참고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이지만, 뭐 그다지 그렇게 중요한 창구는 아직은 좀 아닌 듯 싶습니다. 여하튼 그거보다는 우리가 지금 현재는 신한이 단타를 안 치고 있다는 부분은 변동이 없고 내려갈 확률이 별로 없다는 얘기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고, 어, 잘 유지를 추세를 하면서 어, 지난 십이월 달 급등 전의 모습하고도 상당히 상통하고 있다는 거죠. 아, 요때 뭐 시월, 십일월 달에도 그랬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top line 발표하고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살아있는 거예요. 제가 이 어떤 시효, 시효를 말씀을 드렸지만은 결국 라이센스 아웃 같은 경우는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디디 나온 이후에 나오는 게 보통이긴 하지만 이거는 평균적인 거고요. 네, 이거보다 더 연장될 수도 있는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바심을 가질 필요가 아직 없어요. 여러 가지 강점이 지금 현재 손상이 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있잖아요. 만약에 무너지려고 했다면 테라퓨틱스의 주가는 이런 식의 전개가 아니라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아니잖아요. 그죠? 거기에 좀 핵심이 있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음, 여하튼 제가 그 요런 것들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말씀 이런 것들은요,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여러분들 꼭 좀 기억을 하셔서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예요. 텔레그램 방 아시겠죠? 이런 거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여하튼 테라퓨틱스라고 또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네, 요 부분들 도와드린다고 그랬고, 어, 요번에 텔레그램 방 도움을 꼭 받아보실 분들은 어, 여기가 또 그 맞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어, 좋은 매매, 베스트 매매를 같이 해 보셨으면 좋겠다. 네, 이 말씀을 제가 올릴게요. 네, 아시겠죠? 아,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예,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예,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